손흥민이 토트넘을 떠난 지 넉 달이 지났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엘에이에프씨로 이적했죠. 서른삼 세의 나이에 새로운 도전을 선택한 그를 향해 많은 이들이 박수를 보냈습니다. 구 년간 토트넘에서 보여준 헌신과 업적은 영원히 기억될 것이라고들 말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영국 북런던에서 놀라운 현상이 포착됐습니다. 손흥민이 떠났음에도 토트넘 홈구장 화이트 하트레인에는 여전히 아시아계 팬들이 물밀듯 몰려들고 있었습니다. 영국의 유력 일간지 가디언이 이 현상을 주목했습니다. 손흥민의 유산, 아시아 팬들은 그가 남긴 영향으로 평생 토트넘 팬이 됐다는 제목의 심층 기사를 십일월 십삼일 게재했습니다. 기사는 화이트 하트레인 곳곳에서 만난 아시아 팬들의 생생한 증언으로 가득했습니다. 싱가포르, 일본, 태국, 미국에서 온 이들은 한결같이 손흥민 때문에 토트넘을 알게 됐고 이제는 그 자체로 열혈 서포터가 됐다고 말했습니다. 단순히 한 선수를 응원하다 구단 전체의 팬이 된 겁니다. 이것은 스포츠 마케팅에서도 매우 드문 사례입니다. 보통 스타 플레이어가 떠나면 그를 따르던 팬들도 함께 떠나기 마련이니까요. 손흥민은 이천십오 년 팔월 레버쿠젠에서 토트넘으로 이적했습니다. 당시 이적료는 이천이백만 파운드, 한화로 약 삼백삼십억 원이었죠. 아시아 선수로는 역대 최고액 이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순탄하지는 않았습니다. 프리미어리그라는 세계 최고 무대에서 아시아 선수가 성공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으니까요. 박지성 선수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이미 길을 닦아놓긴 했지만 그 역시 수많은 편견과 싸워야 했습니다. 손흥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초반 시즌 적응 기간 동안 일부에서는 의구심을 보이기도 했죠. 그러나 손흥민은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었습니다. 이천십오 십육 시즌 리그 사 골로 시작해 다음 시즌 십사 골, 그 다음 시즌 십이 골로 꾸준히 득점력을 입증했습니다. 이천십구 이십 시즌에는 리그 십일 골을 넣으며 팀의 챔피언스리그 준우승을 이끌었죠. 그리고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폭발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이십삼 골로 득점왕을 차지했습니다. 아시아 선수 최초였습니다. 모하메드 살라와 공동 득점왕이었지만 어시스트 수에서 앞서며 실질적인 최고의 공격수로 인정받았습니다. 이 순간 손흥민은 단순한 좋은 선수가 아니라 프리미어리그를 대표하는 월드클래스 공격수가 됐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손흥민은 토트넘의 주장 완장을 차게 됩니다. 휴고 요리스가 떠난 후 새로운 캡틴으로 선임된 겁니다. 아시아 선수가 프리미어리그 빅식스 구단의 주장이 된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이 순간이 얼마나 상징적이었는지 가디언 기사에 등장한 싱가포르 출신 팬 선 타이차로엔폰의 증언이 잘 보여줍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아시아인으로서 프리미어리그의 상징적인 존재였다고. 그가 주장으로 뽑혔을 때 토트넘이 다양성과 포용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구단이라는 확신을 받았다고 말이죠. 이 발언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유럽 축구계에서 아시아 선수는 여전히 소수입니다. 특히 주장이라는 리더십 포지션은 더욱 그렇죠. 전통적으로 유럽 축구에서 주장은 현지 출신이거나 최소한 유럽 선수가 맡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언어 장벽도 있고 문화적 이해도 필요하니까요. 그런데 손흥민은 이 모든 장벽을 넘었습니다. 그의 겸손한 태도와 프로페셔널한 자세, 그리고 무엇보다 필드 위에서 보여준 압도적인 실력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선 타이차로엔포는 계속해서 증언합니다. 손흥민의 리더십 덕분에 경기장에 가는 것이 더 안전하고 편안하게 느껴졌다고. 그가 보여준 아시아의 가치인 겸손함, 예의, 존중은 우리 같은 팬들에게 큰 울림을 줬다고 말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스포츠 스타에 대한 찬사가 아닙니다. 문화적 대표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손흥민이라는 존재가 영국 사회 속에서 아시아인들에게 소속감과 정체성을 부여했다는 뜻이니까요. 실제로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뛰는 동안 화이트 하트레인 주변은 변화했습니다. 경기가 있는 날이면 한국어, 일본어, 중국어, 태국어가 자연스럽게 들렸습니다. 경기장 주변 상점들은 아시아 언어로 된 안내문을 붙이기 시작했죠. 손흥민 유니폼을 입은 아시아 가족들이 경기장을 찾았고 이들은 단순한 관광객이 아니라 진정한 팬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토트넘 구단 측도 이를 인식했습니다. 아시아 시장을 겨냥한 마케팅을 강화했고 손흥민은 그 중심에 있었습니다. 가디언 기사에는 미국 뉴욕에서 런던까지 찾아온 마이크 청과 폴 청 형제의 이야기도 나옵니다. 이들은 한국계 미국인입니다. 대서양을 건너 직접 화이트 하트레인을 찾아왔죠. 손흥민은 전 세계 한인들에게 문화적 상징이라고 그들은 말했습니다. 그는 한국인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에서 최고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형제에게 손흥민은 단순한 축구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디아스포라로서의 정체성을 확인시켜주는 존재였던 겁니다. 일본인 팬 사사키 유스케도 등장합니다. 그는 손흥민을 잉글랜드 축구 역사상 최고의 아시아 선수라고 평가했습니다. 일본에는 이미 가가와 신지, 오카자키 신지 같은 프리미어리그 스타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의 임팩트는 달랐습니다. 더 오랜 기간 더 높은 수준에서 더 많은 것을 이뤄냈으니까요. 사사키는 비록 다른 나라 선수지만 아시아인으로서 손흥민의 성공을 자랑스럽게 여긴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손흥민 효과입니다. 국적을 넘어 아시아라는 더 큰 정체성으로 사람들을 묶어낸 겁니다. 태국에서 온 십일 세 소년고 모리타는 순수한 팬의 시선을 보여줍니다. 손흥민은 내 영웅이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그와 해리 케인은 최고의 듀오였다고 덧붙였죠. 손흥민과 해리 케인의 케미스트리는 정말 환상적이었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두 사람은 프리미어리그에서 마흔일곱 개의 연결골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듀오 최다 합작골 기록입니다. 디디에 드록바와 프랭크 램파드, 앨런 시어러와 크리스 서튼을 넘어선 역대 최고의 조합이었던 겁니다. 손흥민의 토트넘 기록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총 사백십오 경기 출전에 백육십이 골 팔십오 어시스트를 기록했습니다. 리그컵 대회를 모두 합친 수치죠. 프리미어리그만 보면 삼백십사 경기 백이십일 골입니다. 토트넘 역대 외국인 선수 최다 골 기록입니다. 또한 그는 토트넘에서 뛴 아시아 선수 중 가장 많은 골을 넣었을 뿐 아니라 프리미어리그 전체에서도 아시아 선수 최다 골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박지성 선수가 맨유에서 이십칠 골을 넣었는데 손흥민은 그 네 배가 넘는 득점을 올린 겁니다. 개인 수상 내역도 화려합니다. 이천십구 이십 시즌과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 연속 푸스카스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 십이월 번리전에서 터뜨린 원더골은 지금도 회자되죠. 하프라인 부근에서 공을 잡아 여섯 명을 제치고 골을 넣은 장면이었습니다. 이 골은 그의 푸스카스상을 수상했습니다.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득점왕은 그의 커리어 하이라이트였습니다. 시즌 이십삼 골은 아시아 선수가 유럽 오 대 리그에서 기록한 최다골이기도 합니다. 이 시즌 그는 토트넘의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이끌었습니다. 시즌 마지막 날 노리치전에서 멀티골을 터뜨리며 아스날을 제치고 사 위를 확정지었죠. 그날 화이트 하트레인은 축제였습니다. 손흥민의 이름을 외치는 육만 관중의 함성이 하늘을 찔렀습니다. 필드 밖에서도 손흥민은 모범적이었습니다. 인터뷰할 때마다 겸손했고 팀 동료들을 먼저 언급했습니다. 개인 수상보다 팀의 승리를 우선시한다고 늘 말했죠. 실제로 그는 토트넘에서 구 년 동안 단 한 번도 구단과 갈등을 빚지 않았습니다. 감독이 바뀌어도 항상 주전이었고 모든 감독이 그를 신뢰했습니다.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호세 무리뉴, 누노 이스피리투 산투, 안토니오 콘테, 라이언 메이슨, 안제 포스테코글루까지 여섯 명의 감독 모두가 손흥민을 중심으로 팀을 구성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손흥민은 군 복무 면제를 받기 위해 아시안게임에 출전했습니다. 당시 그의 나이 이십육 세였고 토트넘 입장에서는 핵심 선수를 한 달 가까이 빼앗기는 상황이었죠. 하지만 토트넘은 흔쾌히 허락했습니다. 손흥민은 한국 대표팀 주장으로 금메달을 목에 걸었고 예정대로 토트넘에 복귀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토트넘 팬들은 손흥민을 더욱 존중하게 됐습니다. 국가를 위한 의무를 다하는 그의 모습에서 진정한 프로페셔널리즘을 봤으니까요. 손흥민의 토트넘 생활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챔피언스리그입니다. 그는 토트넘에서 챔피언스리그 이십구 경기에 출전해 십이 골을 넣었습니다. 특히 이천십팔 십구 시즌 챔피언스리그 준우승 당시 그의 활약은 역사에 남습니다. 팔 강 맨체스터 시티전 원정에서 결승골을 넣었고 사 강 아약스전에서는 홈에서 멀티골을 터뜨렸습니다. 비록 결승에서 리버풀에 패했지만 토트넘 역사상 첫 챔피언스리그 결승 진출이라는 위업을 달성했죠. 이천이십오 년 칠월 손흥민은 토트넘을 떠났습니다. 삼십삼 세의 나이에 미국행을 선택한 겁니다. 많은 이들이 아쉬워했습니다. 한두 시즌 더 프리미어리그에서 뛸 수 있지 않느냐는 의견도 많았죠. 하지만 손흥민은 자신의 결정을 존중받았습니다. 토트넘은 성대한 송별식을 열어줬고 다니엘 레비 회장은 직접 감사 메시지를 발표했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 중 한 명이라고 말이죠. 그로부터 넉 달이 지났습니다. 손흥민은 지금 엘에이에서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메이저리그 사커에서도 그는 여전히 골을 넣고 있죠. 하지만 런던 북부 화이트 하트레인에서는 여전히 그의 이름이 울려 퍼집니다. 가디언 기사가 포착한 것은 바로 이 놀라운 현상입니다. 스타 플레이어가 떠났는데도 그가 불러온 팬들은 떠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깊이 토트넘이라는 구단에 뿌리내렸습니다. 이것은 스포츠 마케팅 관점에서 매우 특별한 사례입니다. 보통 스타 플레이어 중심의 팬덤은 그 선수가 떠나면 함께 사라집니다. 크리스티아누 호날두가 레알 마드리드를 떠났을 때 일부 아시아 팬들이 유벤투스로 옮겨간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손흥민의 경우는 달랐습니다. 그는 자신을 따르던 팬들을 토트넘이라는 구단의 팬으로 완전히 전환시켰습니다. 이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 그의 재임 기간이 충분히 길었습니다. 구 년이라는 시간은 한 세대가 성장하기에 충분한 시간입니다. 이천십오 년 그가 입단했을 때 열 살이던 아이는 이제 열아홉 살 청년이 됐습니다. 이 아이에게 토트넘은 어릴 적부터 봐온 팀이고 손흥민은 영웅이자 토트넘 그 자체였을 겁니다. 설령 손흥민이 떠났어도 토트넘에 대한 애정은 남을 수밖에 없죠. 둘째, 손흥민은 구단의 역사와 문화에 진정으로 동화됐습니다. 그는 토트넘의 가치를 이해했고 그것을 재현했습니다. 공격적인 축구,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정신, 팬들에 대한 존중, 이 모든 것이 토트넘의 정체성이고 손흥민은 그것을 완벽하게 보여줬습니다. 팬들은 손흥민을 통해 토트넘을 알았지만 결국 사랑하게 된 것은 토트넘 그 자체였던 겁니다. 셋째, 그는 단순한 용병이 아니었습니다. 많은 외국인 선수들이 구단을 커리어의 한 단계로만 생각합니다. 더 좋은 조건이 나오면 언제든 떠날 준비가 돼 있죠. 하지만 손흥민은 달랐습니다. 그는 토트넘에서 전성기 전부를 보냈습니다. 이십육 세부터 삼십삼 세까지 선수로서 가장 중요한 시기를 온전히 토트넘에 바쳤죠. 더 큰 구단에서 더 많은 돈을 제시했지만 그는 남았습니다. 이런 충성심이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넷째, 그가 만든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손흥민을 따라 토트넘 팬이 된 아시아인들은 서로를 알게 됐습니다. 경기장에서 만나고 온라인에서 교류하며 하나의 공동체를 형성했죠. 싱가포르 팬, 일본 팬, 태국 팬, 한국 팬들이 토트넘이라는 이름 아래 모였습니다. 이제 이들은 손흥민 없이도 함께 경기를 보고 응원하며 우정을 나눕니다. 손흥민이 씨앗을 뿌렸다면 이제 그 씨앗은 큰 나무로 자랐습니다. 가디언 기사는 이것을 문화적 유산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매우 적절한 표현입니다. 손흥민이 남긴 것은 단순히 골 기록이나 트로피가 아닙니다. 그는 영국 사회 속에서 아시아인의 위상을 높였습니다. 프리미어리그라는 세계 최고 무대에서 아시아인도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수많은 아시아 팬들에게 소속감과 자부심을 선물했습니다. 선타이 차로엔폰이 말한 것처럼 손흥민이 주장이 됐을 때 아시아 팬들은 자신들도 구단의 일부라고 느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실제로 토트넘 구단은 변화했습니다. 아시아 시장을 본격적으로 공략하기 시작했고 아시아 팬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죠. 시즌 티켓 판매 방식을 개선하고 아시아 언어 서비스를 확대했습니다. 손흥민 한 사람이 구단의 정책까지 바꾼 겁니다. 경제적 효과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손흥민이 있는 동안 토트넘의 아시아 지역 스폰서십 수익은 급증했습니다. 한국, 일본, 중국, 동남아시아 기업들이 줄지어 스폰서로 들어왔죠. 유니폼 판매량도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 손흥민 등번호 칠 번 유니폼은 토트넘 역사상 가장 많이 팔린 유니폼이 됐습니다. 이런 수익은 구단이 더 좋은 선수를 영입하고 시설을 개선하는 데 쓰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토트넘은 새로운 홈구장을 완공했습니다. 육만 이천팔백오십 명을 수용하는 최첨단 경기장이었죠. 건설 비용만 십억 파운드가 넘게 들어간 프로젝트였습니다. 이 경기장 건설에 아시아 시장에서 벌어들인 수익이 상당 부분 기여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손흥민이 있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손흥민은 토트넘의 새 시대를 여는데 결정적 역할을 한 셈입니다. 마이크 청과 폴 청 형제가 뉴욕에서 런던까지 날아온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전 세계 곳곳에 흩어져 있는 한인 디아스포라에게 손흥민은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미국, 캐나다, 호주, 유럽 각지에 사는 한인들은 손흥민을 통해 자신의 뿌리를 확인합니다. 그가 프리미어리그에서 성공하는 모습을 보며 대리 만족을 느끼고 자긍심을 갖게 되죠. 이들 중 상당수가 토트넘 팬이 됐고 지금도 여전히 토트넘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일본인 팬 사사키 유스케의 증언도 의미심장합니다. 일본은 이미 여러 프리미어리그 스타를 배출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의 임팩트는 차원이 달랐다고 그는 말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실력의 차이만이 아닙니다. 손흥민이 보여준 지속성과 안정성, 그리고 리더십이 다른 선수들과 구별되는 지점입니다. 한두 시즌 잘하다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구 년 내내 최상위권 퍼포먼스를 유지했습니다. 이것이 진짜 월드클래스의 조건이죠. 태국 소년고 모리타는 열한 살입니다. 그가 축구를 처음 접했을 때부터 손흥민은 이미 스타였을 겁니다. 이 아이에게 손흥민은 만화나 영화 속 영웅만큼이나 실제적인 롤모델입니다. 아시아인도 세계 최고가 될 수 있다는 살아있는 증거니까요. 비록 손흥민이 토트넘을 떠났지만 이 소년은 계속 토트넘을 응원할 겁니다. 왜냐하면 토트넘은 그의 영웅이 뛰던 팀이고 그 영웅의 정신이 여전히 살아있는 곳이니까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손흥민은 챔피언스리그 마르세유전에서 얼굴을 크게 다쳤습니다. 안와골절이라는 심각한 부상이었죠. 수술을 받아야 했고 월드컵 출전이 불투명해졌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의 월드컵을 포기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특수 제작된 마스크를 착용하고 카타르 월드컵에 출전했습니다. 완벽한 컨디션은 아니었지만 그는 필드에 섰습니다. 국가를 위한 헌신이었습니다. 이 과정을 지켜본 토트넘 팬들은 감동했습니다. 자신들의 주장이 부상을 무릅쓰고 조국을 위해 뛰는 모습을 보며 진정한 리더십을 목격했습니다. 비록 한국은 십육 강에서 탈락했지만 손흥민의 투지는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토트넘으로 돌아온 그를 팬들은 더욱 따뜻하게 맞아줬죠. 이런 경험들이 쌓여 손흥민과 토트넘, 그리고 팬들 사이의 유대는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손흥민의 플레이 스타일을 분석해보겠습니다. 그는 전형적인 윙어입니다. 왼쪽 측면을 주로 맡지만 오른쪽에서도 뛸 수 있고 중앙 공격수로도 출전했습니다. 이런 다재다능함이 감독들이 그를 신뢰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어디에 배치해도 제 역할을 하니까요. 그의 가장 큰 무기는 양발 슈팅입니다. 왼발이 주발이지만 오른발 슈팅도 강력합니다. 수비수 입장에서는 어느 쪽으로 막아야 할지 예측하기 어렵죠. 스피드도 뛰어납니다. 백 미터를 십일 초대에 주파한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축구선수로서는 최상위권 스피드죠. 이 빠른 발을 이용해 역습 상황에서 엄청난 위력을 발휘합니다. 하프라인에서 공을 잡으면 순식간에 상대 페널티박스까지 치고 들어갑니다. 이천이십 년 번리전 원더골이 대표적입니다. 단순히 빠르기만 한 것이 아니라 드리블 중에도 정확한 터치를 유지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기술입니다. 슈팅 정확도는 세계 최정상급입니다. 페널티박스 안에서의 마무리 능력이 탁월하죠. 특히 원투터치 슈팅이 강점입니다. 공을 받자마자 바로 슈팅으로 연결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골키퍼가 반응할 시간을 주지 않는 겁니다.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득점왕을 차지할 수 있었던 것도 이 능력 덕분입니다. 이십삼 골 중 상당수가 페널티박스 안에서 나왔고 대부분 원투 터치로 마무리했습니다. 전술 이해도도 높습니다. 감독의 지시를 정확히 이해하고 실행합니다. 수비 가담도 성실하게 합니다. 윙어지만 자기 구역 수비를 소홀히 하지 않죠. 이것이 바로 프로페셔널리즘입니다. 공격만 하는 선수가 아니라 팀을 위해 뛰는 선수입니다. 주제 무리뉴 감독은 손흥민을 두고 완벽한 프로페셔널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무리뉴는 까다롭기로 유명한 감독인데 그런 그가 극찬한 겁니다. 체력도 뛰어납니다. 구십 분 내내 전력 질주가 가능합니다. 경기 막판까지 스피드가 떨어지지 않죠. 이것은 타고난 것도 있지만 철저한 자기관리의 결과이기도 합니다. 손흥민은 식단 관리와 트레이닝에 매우 엄격합니다. 술을 마시지 않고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합니다. 이런 프로 정신이 삼십 대 중반까지 최고 수준을 유지할 수 있게 만든 원동력입니다. 리더십은 이미 언급했습니다. 주장으로서 그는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줬습니다. 훈련장에 가장 먼저 나오고 가장 늦게 떠났습니다. 경기 중에는 동료들을 격려하고 위기 상황에서는 책임을 졌습니다. 어린 선수들에게는 멘토 역할을 했죠. 히샬리송, 쿨루셉스키 같은 선수들이 적응하는데 손흥민의 도움이 컸다고 증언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합쳐져서 손흥민이라는 브랜드를 만들었습니다. 단순히 축구 잘하는 선수가 아니라 인격적으로도 존경받는 롤모델이 된 겁니다. 이것이 그가 토트넘을 떠난 후에도 팬들이 남아있는 이유입니다. 손흥민을 통해 배운 가치들이 여전히 유효하고 토트넘이 그 가치를 계승하고 있다고 믿으니까요. 토트넘 구단도 손흥민의 유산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시아 시장 공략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떠났지만 그가 만든 팬층을 유지하고 확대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죠. 프리시즌 투어를 아시아에서 진행하고 아시아 선수 영입에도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깔아놓은 레일 위를 계속 달리고 있는 겁니다. 가디언 기사가 주목한 것은 바로 이 지점입니다. 손흥민이 만든 것은 단순한 팬덤이 아니라 문화였습니다. 영국 사회 속에서 아시아인들이 자신감을 갖게 만들었고 소속감을 느끼게 했습니다. 이것은 축구를 넘어선 사회적 영향력입니다. 스포츠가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사례죠. 손흥민 한 사람이 수많은 아시아인들의 삶에 긍정적 영향을 미친 겁니다. 손흥민이 토트넘에 남긴 가장 큰 유산은 바로 이것입니다. 다양성과 포용의 가치를 실천으로 보여줬습니다. 손흥민을 보고 자란 아이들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들 중 일부는 축구선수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고 일부는 평생 팬으로 남을 겁니다. 그들의 자녀들에게도 토트넘 이야기를 들려줄 겁니다. 한때 손흥민이라는 위대한 선수가 있었고 그가 토트넘을 빛냈다는 이야기를요. 이렇게 유산은 세대를 거쳐 전해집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화이트 하트레인 어딘가에서 아시아 팬들이 토트넘을 응원하고 있을 겁니다. 손흥민은 없지만 그가 만든 문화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경기장에 울려 퍼지는 함성 속에 손흥민의 이름이 여전히 들립니다. 그의 등번호 칠 번 유니폼을 입은 팬들이 여전히 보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레전드의 증거입니다. 손흥민은 이천이십오 년 현재 엘에이에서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메이저리그 사커에서도 그는 여전히 골을 넣고 팀을 승리로 이끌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그곳에서도 은퇴할 겁니다. 하지만 그가 남긴 발자취는 영원히 남을 겁니다. 이것이 손흥민이라는 선수의 본질입니다. 어디를 가든 긍정적 영향을 미치는 사람, 우리는 행운아입니다. 손흥민과 같은 시대를 살고 있으니까요. 그의 플레이를 실시간으로 목격하고 그가 만드는 역사의 증인이 되니까요. 앞으로 수십 년 후 우리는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나는 손흥민이 뛰던 시절을 봤다고, 그가 프리미어리그를 평정하던 모습을 직접 봤다고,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들은 다음 세대는 부러워할 겁니다. 토트넘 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평생 손흥민을 기억할 겁니다. 구 년간 함께했던 그 시간들을 추억할 겁니다. 그가 터뜨린 환상적인 골들, 그가 보여준 헌신적인 플레이, 그가 남긴 겸손한 태도, 이 모든 것이 토트넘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토트넘이 우승 트로피를 다시 들어올리는 날이 온다면 그날 팬들은 손흥민을 기억할 겁니다. 그가 깔아놓은 기초 위에서 우승이 가능했다고 말할 겁니다. 가디언이 포착한 이 현상은 결국 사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축구에 대한 사랑, 선수에 대한 사랑, 구단에 대한 사랑. 손흥민은 사랑을 받았고 사랑을 줬습니다. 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 주고받은 사랑이 지금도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비록 물리적으로는 떨어져 있지만 마음은 여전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스포츠가 아름다운 이유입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첫째, 진정성입니다. 손흥민은 진심으로 토트넘을 사랑했고 팬들도 그것을 느꼈습니다. 가짜 감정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하지만 진심은 영원히 남습니다. 둘째, 일관성입니다. 손흥민은 구 년 내내 한결같았습니다. 좋을 때나 나쁠 때나 변하지 않았죠. 이런 일관성이 신뢰를 만듭니다. 셋째, 겸손함입니다. 아무리 성공해도 교만하지 않는 태도가 사람들의 마음을 얻습니다. 이 교훈들은 축구를 넘어 삶 전반에 적용됩니다. 손흥민은 축구선수이기 전에 훌륭한 인간이었습니다. 이것이 그를 레전드로 만든 진짜 이유입니다. 실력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인격이 뒷받침돼야 진정한 위대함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토트넘 홈구장에 여전히 몰려드는 아시아 팬들의 모습은 앞으로도 계속 목격될 겁니다. 이것은 일시적 현상이 아니라 구조적 변화입니다. 손흥민이 만든 변화는 되돌릴 수 없습니다. 이미 뿌리를 내렸고 꽃을 피웠습니다. 이런 변화의 한가운데 손흥민이 있었습니다. 그는 문화대사 역할을 했습니다. 한국을, 아시아를 영국에 알렸습니다. 축구라는 보편 언어로 소통했고 그 과정에서 편견을 깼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소프트 파워입니다. 그가 골을 넣을 때마다 한국에 대한 호감도가 올라갔습니다. 그가 겸손한 인터뷰를 할 때마다 한국인에 대한 긍정적 인식이 확산됐습니다. 이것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치입니다. 손흥민 효과는 경제적으로도 측정 가능합니다. 그가 토트넘에 있는 동안 한국과 영국 간 문화 교류가 급증했습니다. 한국 관광객들이 런던을 찾을 때 토트넘 경기장은 필수 코스가 됐습니다. 경기장 투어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기념품 가게에서 유니폼을 구매했죠. 주변 식당과 호텔도 덩달아 혜택을 받습니다. 경기가 있는 날이면 한국 팬들로 북적였으니까요. 반대로 영국 문화도 한국에 더 많이 알려졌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중계 시청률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손흥민 경기가 있는 날이면 한국 시간 새벽이어도 수백만 명이 시청했습니다. 문화는 이렇게 스며듭니다. 강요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전파되는 겁니다. 손흥민이 떠난 후에도 이 관계는 유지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일본, 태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토트넘은 이제 아시아 전역에 탄탄한 팬 베이스를 갖고 있습니다. 이것은 구단 입장에서 엄청난 자산입니다. 스폰서십 협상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고 상품 판매 시장도 넓어졌습니다. 프리시즌 투어를 아시아에서 하면 매진 사례가 이어집니다. 이 모든 것이 손흥민 덕분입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사람입니다. 손흥민을 보고 꿈을 키운 아이들, 그를 통해 자신감을 얻은 청년들, 그의 겸손함에서 삶의 교훈을 배운 어른들, 이들의 삶이 조금이라도 나아졌다면 그것이 진정한 유산입니다. 트로피나 기록보다 더 값진 것이죠. 가디언 기자가 화이트 하트레인에서 만난 팬들은 모두 행복해 보였다고 합니다. 손흥민 이야기를 할 때면 눈이 반짝였다고 하죠. 그가 없어도 여전히 토트넘을 사랑한다고 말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스포츠의 마법입니다. 손흥민은 이 마법을 현실로 만든 마법사였습니다. 우리는 지금 역사의 한 장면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한 선수가 만든 문화적 파급 효과를 실시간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이런 현상은 자주 일어나지 않습니다. 박지성 선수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그랬고 이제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그랬습니다. 다음은 누가 될까요? 어느 구단에서 어떤 방식으로 새로운 역사를 쓸까요? 이것이 진정한 성공입니다. 자신이 사라진 후에도 좋은 영향이 남는 것 말이죠. 언젠가 손흥민이 은퇴하는 날이 올 겁니다. 그날이 되면 수많은 매체가 그의 커리어를 회고할 겁니다. 골 기록, 어시스트, 득점왕, 챔피언스리그 준우승, 이런 화려한 성적들이 나열될 겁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숫자가 아닙니다. 그가 사람들에게 준 감동과 희망, 그가 만든 문화적 변화, 그가 남긴 가치들, 이것이 진정한 레거시입니다. 토트넘 홈구장 어딘가에는 언젠가 손흥민 동상이 세워질지도 모릅니다. 혹은 그의 이름을 딴 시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구단 명예의 전당에 이름이 올라가는 것은 확실합니다. 하지만 가장 의미 있는 기념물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지금도 경기장을 찾는 아시아 팬들입니다. 그들이 살아있는 기념비입니다. 손흥민이 만든 유산의 증거입니다. 손흥민을 보며 느꼈던 자부심, 그의 플레이에 환호하던 기쁨, 그와 함께 울고 웃던 순간들, 이런 감정들은 평생 가슴속에 남습니다. 그리고 그 감정이 다음 세대로 전해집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서 어린아이가 손흥민 영상을 보고 있을 겁니다. 그 아이는 손흥민처럼 되고 싶다고 생각할 겁니다. 축구선수가 되고 싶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손흥민처럼 멋진 사람이 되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든 손흥민은 그 아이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레전드의 역할입니다. 다음 세대에게 꿈을 주는 것입니다. 토트넘 팬들은 행운아입니다. 손흥민이라는 선수를 구 년 동안 자기 팀에서 볼 수 있었으니까요. 이런 경험은 평생 재산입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나는 손흥민 시대의 토트넘 팬이었다고. 아시아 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손흥민 덕분에 프리미어리그를 알게 됐고 토트넘이라는 구단을 사랑하게 됐습니다. 이제 그들은 단순한 손흥민 팬이 아니라 진정한 토트넘 서포터입니다. 구단의 역사를 공부하고 다른 선수들도 응원합니다. 승리에 기뻐하고 패배에 아파합니다. 이것이 진짜 팬입니다. 손흥민이 이들을 진짜 팬으로 만든 겁니다. 가디언 기사의 제목을 다시 한번 되새겨봅니다. 손흥민의 유산, 아시아 팬들은 그가 남긴 영향으로 평생 토트넘 팬이 됐다. 이 문장 속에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유산이라는 단어가 핵심입니다. 단순히 지나간 과거가 아니라 현재 진행형인 영향력입니다. 손흥민은 떠났지만 그의 유산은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살아있을 겁니다. 평생 토트넘 팬이라는 표현도 의미심장합니다. 일시적이지 않다는 뜻입니다. 유행이 아니라 진심입니다. 손흥민이 있어서가 아니라 토트넘 자체를 사랑하게 됐다는 겁니다. 이것이 진정한 성공입니다. 개인의 인기를 구단의 자산으로 전환시킨 겁니다. 많은 스타들이 이것을 못합니다. 자신의 인기는 높지만 구단에 남는 것이 없습니다. 손흥민은 달랐습니다. 영국 언론이 이 현상에 주목한다는 것 자체가 의미 있습니다. 가디언은 진보 성향의 지식인 신문입니다. 단순한 스포츠 기사가 아니라 문화적 현상으로 접근했습니다. 손흥민 효과를 사회학적으로 분석한 겁니다. 이것은 손흥민의 영향력이 축구를 넘어섰다는 증거입니다. 사회 전체가 인정하는 문화적 아이콘이 된 겁니다. 다양성과 포용성이라는 키워드도 중요합니다. 현대사회가 추구하는 핵심 가치입니다. 손흥민은 이것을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줬습니다. 아시아인이 유럽 최고 무대에서 주장이 될 수 있다는 것, 피부색이나 출신과 상관없이 실력과 인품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는 것, 이런 메시지가 지금 시대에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특히 젊은 세대에게 이 메시지는 강력합니다. 그들은 더 이상 국경이나 인종에 갇혀있지 않습니다. 글로벌 시민으로 살아가고 있죠. 손흥민 같은 롤모델이 있다는 것은 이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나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줍니다. 출신이나 배경이 아니라 노력과 태도로 성공할 수 있다는 희망을 심어줍니다. 손흥민의 이야기는 결국 희망에 관한 것입니다. 작은 나라에서 온 선수가 세계 최고 무대에서 레전드가 됐습니다. 불가능해 보이던 것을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과정을 지켜본 수많은 이들이 용기를 얻었습니다. 나도 내 분야에서 최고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영감입니다. 토트넘 홈구장에 여전히 몰려드는 아시아 팬들의 모습은 희망의 상징입니다. 그들은 손흥민이 만든 길을 따라 걷고 있습니다. 그가 열어놓은 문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자신의 자리를 찾았습니다. 이제 그들도 화이트 하트레인의 주인입니다. 손흥민이 선물한 소속감입니다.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후에도 이 이야기는 계속될 겁니다. 손흥민을 직접 보지 못한 세대가 자라날 겁니다. 하지만 그들도 손흥민 이야기를 들을 겁니다. 전설처럼 전해질 겁니다. 한때 토트넘의 위대한 아시아 선수가 있었다고. 그는 골을 많이 넣었을 뿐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다고. 그가 만든 변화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고. 이것이 진정한 불멸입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손흥민 이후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가 남긴 유산을 어떻게 이어갈지는 우리에게 달렸습니다. 토트넘은 계속해서 아시아 팬들을 환영할 겁니다. 팬들은 계속해서 토트넘을 사랑할 겁니다. 이 선순환이 지속되는 한 손흥민의 유산은 살아있습니다. 가디언 기사가 전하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위대한 선수는 기록뿐 아니라 문화를 남긴다는 것입니다. 손흥민이 바로 그런 선수입니다. 그는 토트넘 역사의 한 획을 그었을 뿐 아니라 영국 사회의 변화를 만들었습니다. 아시아 축구의 위상을 높였고 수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줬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레전드의 모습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 이야기의 증인입니다. 손흥민이라는 축구선수가 만든 기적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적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화이트 하트레인에서 울려 퍼지는 함성 속에서, 아시아 팬들의 밝은 미소 속에서 손흥민의 유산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스포츠가 아름다운 이유입니다. 이것이 손흥민이 위대한 이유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하프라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